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그 분리수거하러 나왔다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안 삼각대랑 예, 물 한 잔 갖고 나왔어요. 커피 한 잔만 어떻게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떴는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럴 때 한 번씩 오는 곳이 집 앞이거든요. 그냥 강물 보면서 예, 최대한 주식시장과 거리를 <laughs> 떨어지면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왜 굳이 이렇게 마음고생하면서 투자를 계속 해야 되는가, 투자 멈춰도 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 많이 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투자를 계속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금을 한다던가 뭐 채권을 한다던가 부동산을 한다던가 그 기대 수익률보다는 주식 투자 수익률이 그래도 더 높기 때문에 하겠죠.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은 더 높은 수익률이 있는 곳으로 갈 수밖에 없긴 합니다. 뭐 여기보다 더 높은 데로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제 영역이 아닌 것 같고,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주식 투자까지가 가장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처기 때문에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은 들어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보다 너무 많이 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자꾸 들기도 해서 당분간은 금액을 더 늘리지 못할 것 같아요. 적응할 수 있을 때까지, 멘탈이 견뎌낼 수 있을 때까지는 계속 이 금액을 유지하다가 나중에 더 멘탈이 좀 견뎌내고 나면은 금액을 더 업을 하겠죠. 옛날에는 주가의 변동성이 근로소득으로 충분히 어떻게 메꿔질 수 있는 수준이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변동성이 근로소득으로 메울 수 없는 수준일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신경이 계속 쓰이게 되죠. 내일 한국장 시작되면은 그 여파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제가 오늘 마음가짐을 좀 하러 왔습니다. 숨을 좀 쉬어보려고. 후하 후하 뭐 이렇게 제가 걱정되는 말을 많이 했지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수가 오르고 내리는 거는 피터 린치의 이야기를 빌리면 구십사 년 동안 오십 번의 하락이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한번 세봤어요. 최근 이십이 년 동안 하락이 몇 번 있었나 봤더니 십 퍼센트 넘게 하락한 장만 열여덟 번 있었습니다. 일 년마다 하락장 한 번씩 왔다는 얘기거든요. 일 년마다 오는 하락장을 제가 어떻게 맞출 것이며, 그렇다 한들 이십이 년 동안 증시가 결국 보면 스타트와 엔드점을 보면은 결국은 큰 상승으로 끝나 있잖아요. 앞으로 사 차 산업시대라던가 뭐 인구의 증가, 신흥국들의 발전 뭐 이런 것도 생각해보면 이번에 스태그플레이션이라든지 금리 인상이라든지 이런 악재들을 다 계산해 봤을 때 단기적으로 뭐 엄청난 하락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다 한들 그게 어디까지 하락할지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언제 하락이 멈출지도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연준에서도 금리 인상하는 것도 파월조차도 금리를 어디까지 올릴지 모르고 있고 언제 금리 인상을 멈춰야 될지도 모르고 있는 겁니다. 경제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예측하려고 하면은 그게 더 리스크일 때도 있다더라. 제가 오늘 뭘 공부하다 왔냐면은 중국의 시멘트 재고량이라던가 철강의 재고 자산들 지금 분위기가 어떤가, 미국의 렌트비가 빠지고 있는가, 어떤 제품들이 빠르게 트렌드를 타고 있는가, 뭐 신조선가는 얼마나 되고 있는가, 해운 운임은 얼마나 되고 있는가, 이런 지표들, 가격들, 현장에서의 반응들을 보고 있습니다. 매크로적으로만 보다 보면은 모든 업종이 나쁠 것 같고 안 좋을 거라 생각하죠. 대중들이 제일 좋아하는 주식들이 뭐 빅테크라던가 기술주라던가 반도체라던가 플랫폼이라던가 위주로 보게 되는데, 이런 주식들은 지수를 추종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지수 추종이 아니라 업종 간에 또 섹터들이 또 오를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떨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번 주 내 빅테크라던가 반도체들 보면은 저번 주 초반보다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정유주 같은 경우는 일주일치를 보면 오히려 상승으로 끝났어요. 철강주 같은 경우도 상승으로 끝났어요. 시가총액 상위주들의 정신 팔려 있는 사이에 소리 없이 오르고 있는 것들을 놓치고 있는 경우도 많다라는 거죠. 또 나쁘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뭐 소비재 중에서도 괜찮은 것들도 많았었습니다. 매크로라는 거는 좋은 기업을 싸게 살 수 있는 시점을 알려주고 큰 틀을 알려주는 게 매크로라는 거지, 뭐 이걸 가지고 어느 타점에 얼마에 들어가서 얼마에 살고 어느 지점에 티큐큐큐를 사고 어느 지점에 에스큐큐를 사야 되겠다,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맞출 수 있다라고 그러면 그 사람은 선물 옵션을 하는 게 더 낫겠죠. 그러면 정말 짧은 시간 안에 부자가 될 겁니다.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부자가 됐다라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거의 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기업, 확실하다 생각하는 기업에 돈을 투자하고, 그리고 그 주식이 정말로 막 몇 배씩 올랐을 때 그때 돈을 버는 경우가 많았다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업에 집중하는 게 좋다 생각해요. 지금 사람들이 어떤 제품을 좋아하는가, 어떤 브랜드를 좋아하는가, 어떤 제품은 앞으로 계속 유망할 것인가, 그리고 매출이 계속 늘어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그 기업이 정말 잘 나가고 있는가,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업의 주가는 주가예요. 사람들의 관심과 공포에 따라서 가격이 바뀌는 거고, 기업이라는 거의 기술 발전은 뒤로 가진 않습니다. 기업의 생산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고, 사람들한테 인지도라든가 브랜드 가치는 계속 상승하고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하면은 하락장일 땐 주가가 나쁘겠지만 상승장일 때는 기업의 가치보다는 아웃퍼폼 하겠죠. 심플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런 좋은 기업들이 매크로 관점에서 나빴을 때 그때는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고, 매크로 관점에서 좋을 때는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내가 지금 사람들이 다 나쁘다고 할 때 지금 살 수 있는 기업인가 아닌가를 뭐 판단한다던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시장이라서 아웃퍼폼한 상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는 게 더 나은 상태인가, 뭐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선택하고 사는 게 낫지, 매크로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다 던져야 되고 다 사야 되고 다 어, 이거를 계산하는 게 쉬운 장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기업을 찾는 연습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락장에는 시간이 많아요. 여행도 다니고 가족들이랑 시간도 보내고 집안 청소도 하고, 어차피 지금 급하게 사야 될 주식이 있는 건 아니니까 좋은 기업들은 뭐가 있나 한번 찾아보고, 그러다 보면은 어, 이 주식이 너무 싸네, 살까 말까 이런 고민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뭐 이럴 땐 사면 되는 거고, 아니다 싶으면 좀 더 기다려 보는 거고. 저도 좋은 기업들 찾고 있지만 지금 살 거 아닌 것들도 많아요. 대표적으로 반도체 좋아하는 기업 중에 하나지만 지금보다는 나중에 사면 어떨까 생각을 하는 거죠. 모두가 똑같이 하는 생각이니까 문제긴 하죠. 그러면 남보다 조금 더 한 타이밍에는 빨리 사야 되겠다. 지금보다 가격이 어느 정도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은 그때는 그냥 더 내려가던가 말던가 매수를 해봐야 되겠다. 뭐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들 기업을 여유 있게 쳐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물론 이렇게 말을 해도 숨은 안 쉬어져요, 아직까지. 후하 후하. 어떻게 보면은 이 영상은 저한테 하는 영상일 수도 있어요. 혹시라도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카메라 들고 와서 찍었습니다.
괜히 잃었다라고 했다가 집에서 쫓겨날 뻔했어요. 아, 진짜 이제 그런 얘기 절대 안 해야 되겠어요. 이게 이 영상을 <laughs> 여러분들만 보는 게 아니라 저희 가족들도 봅니다. 그래가지고 말을 조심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주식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가족한테도 벌었다 잃었다는 얘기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벌었다라고 얘기하는 순간 여러분의 번 돈은 여러분 돈이 아니에요. 가족의 돈으로 바뀝니다. 여러분이 잃었다라고 얘기하는 순간 밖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 연습도 하셔야 돼요. 벌던 잃던 포커페이스 유지하는 연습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굉장히 날이 좋아서 모든 것이 좋은 날이라서 주식 빼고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피터 린치 이야기를 쓰려고 해요. 피터 린치 이야기를 보면서 멘탈 많이 회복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피터 린치 교훈 중에서 제가 감명받은 부분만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